자, 본문 오입니다. 자, 이제 단어부터 볼게요. 자, ideal, 이상적인, 어, curled up position. 이제 curl이 원래 뭡니까? 이게 굽은이죠.
네.
그래서 어, 굽은 자세니까 웅크린 자세죠. 어, poor, 형편없는, knee, 무릎, 어, curled up, 웅크린, breathe, 숨쉬다, 호흡하다. 저 make it difficult to be. 이거는 뭐예요? 가목, 진목구조입니다. 주어가 to be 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다. cause, 야기하다. stomach, 배 또는 위, 어, straighten out, 뭐뭇을 쭉 펴다. try not to be, to be, to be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다. helpful, 도움이 되는, pillow, 베개, the same as A, A와 똑같은, give support to A, A를 지탱하다, worst, 최악의, stomach position, 엎드린 자세, on one stomach, 배로 눕는, curved, 굽은, 주어 be turned to A, 주어가 A로 돌아가다, 주어 lead to A, 주어가 A로 이어지다, suggest, 제안하다, stretch, stretching하다, a few minutes, 몇 분간, a few minutes of, 몇 분간의, stretching, stretching, straighten up, 뭐뭇을 한 번 더 나왔어요. 쭉 펴다, thin, 얇은, not at all, 전혀 없는, 어, health expert, 건강 전문가, advice, 조언, vote for A, A에게 투표하다, favorite, 가장 좋아하는 것. 자, 볼게요. 자, not ideal, 이상적이지 않은, curled up position, 웅크린 자세입니다. A poor position for sleeping, 수면을 위한 좋지 않은 자세는 바로 뭡니까? 당신의 뭡니까? 옆으로 눕는 것인데 어떤 채로? 아까도 이 표현 나왔죠. with 명사. 요거는 그냥 웅크린 형용사로 볼까요? 당신의 무릎이 어, 웅크려, 웅크린 채로 어디까지? 당신의 배까지 무릎이 웅크린 채로 올라온 거죠. 그죠? 예, 완전 태아 자세 같은 거죠.
네.
이게 맞죠? 예, 당신의 어, 무릎이 웅크린 채로 당신의 배까지. This position, 이란 자세가요. 자, 드디어 중요한 표현 하나 나왔습니다. it이 가목. 그러면 difficulty는 difficulty는 목적보 형용사. 그 다음에 to breathe가 목, 어, 목적 진목적어 구조입니다. 숨 쉬는 것을 어, 어렵게 만듭니다. 그리고 야기할 수 있습니다. 어, 뭡니까? 등과 목의 통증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just straighten out, 쭉 펴세요. 약간. 그리고 노력하세요. 뭐 하지 않으려고? 너무 많이 웅크리지 않으려고 뭡니까? 노력하세요. 어, a helpful pillow, 뭡니까? 도움이, 도움이 되는 베개입니다. A thick one입니다. 두꺼운 베개입니다. The same as the side position. 어, 그 옆으로 누운 자세와 똑같은 것입니다. 지탱하기 위해서, 당신의 머리와 목을 지탱하기 위해서. 오케이? 그때는 두껍게 옆으로 눕거나 웅크린 자세를 하면 무조건 두꺼운 베개를 베라. 맞죠?
네.
The worst, 어, 최악의 어, 자세입니다. Stomach position, 엎드린 자세.
The worst position for sleeping. 잠을 수면을 위한 최악의 자세는 바로 당신의 배를 깔고 눕는 것입니다. 즉 엎드려 눕는 것입니다. Because 왜냐하면 당신의 척추가요, 그 어, 뭡니까, 굽은 자세로 어, 있기 때문이며 그리고 당신의 머리는요, 어, 뭡니까, 밤새도록 옆으로 어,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어, this 이것이 어, 이어질, 어, 이어질 수 있습니다. 어, 등과 목 통, 통증으로 낮 동안에. If you sleep on your stomach, 만약 당신이 어, 여러분이 엎드려서 잠을 자게 된다면, 배를 깔고 잠을 자게 된다면 나는 제안합니다. 뭘? 당신이 아침에 스트레칭 할 것을 제안합니다. A few minutes of stretching, 몇 분간의 스트레칭은 도움을 줄 것입니다. 당신의 몸을 펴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어, 도움이 되는 베개, just thin one or not at all. 어, 단지 얇은 베개라든지 또는 전혀 베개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Wow, I learned a lot today from these three health experts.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많은 것들을 오늘날, 오늘 이러한 세 명의 건강 전문가들로부터. Which advice was most helpful to you, for you? 어떤 충고가 가장 도움이 됩니까? 당신에게. Please vote for. 어, 투표해 주세요. 당신의 가장 좋아하는 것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오케이?
네.
자, 처음부터 다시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단히 수고하셨어요. 자, 이상적이지 않은 어, 웅크린 자세, 어, 수면을 위한 좋지 못한 자세는 바로 어, 옆으로 눕는 것입니다. 당신의 무릎이 웅크린 채로 당신의 배까지. 어, 이러한 자세는 만듭니다. 어, 숨 쉬는 것을 매우 어렵게 만듭니다. 그리고 야기할 수 있습니다. 등과 목 통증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 단지 곧게 펴세요. 약간. 그리고 노력하세요. 너무 많이 웅크리지 않으려고. 어, 도움이 되는 베개, 어, 두꺼운 베개입니다. 그 옆으로 누운 자세와 똑같은 지탱하기 위해서 당신의 머리와 목을. 최악의 자세입니다. 어, 그 엎드린 자세. 어, 그 최악의 자세는 수면을 위한 바로 당신의 배를 깔고 눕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척추는 어, 그 굽은 자세 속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당신의 머리가 어, 그 밤새도록 뭡니까, 옆으로 어, 돌아가기 때문에 어, 이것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등과 목 통증으로 낮 동안에. 만약 당신이 잠을 잔다면, 당신의 어, 배를 깔고 잠을 잔다면 나는 제안합니다. 뭘? 당신이 스트레칭 할 것을 아침에. 어, 그 몇 분간의 스트레칭은요, 도움을 줄 것입니다. 당신의 몸을 쭉 펴도록 말입니다. 도움이 되는 베개, 단지 얇은 어, 베개나 또는 전혀 필요치 않습니다. 와, 저는 오늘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이러한 세 명의 어, 건강 전문가들로부터 어, 어떤 조언이 가장 도움이 됩니까? 당신에게 어, 투표해 주세요. 당신의 가장 좋은 것에게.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오늘 대단히 수고했습니다.